얘들아, 여기 어딘지 알지? 응, 코스트코야. 후쿠오카 코스트코. 한국 코스트코 카드 호환 안 돼. 여기서 회원가입 해야 돼. 일본 코스트코는 삼성카드가 아니라 오직 마스터카드만 쓸 수 있어. 자, 회원가입 합시다. 한국인들이 참 좋아하는 코스트코. 미국은 싫은데 늘 미어터지는 코스트코. 통일이 돼도 코스트코가 그대로 있을까? 일본에 주소가 생긴 이후로 이것저것 할 수 있는 게 많아졌어. 여러분들도 일본에, 미국에 주소를 만듭시다. 리스크 관리를 합시다. 카메라가 보이고 이렇게 입력을 하네. 탁탁탁. 우리 윤서인 씨 어디 봅시다. 안티팬이 너무 많으시네요. 탈락. 어흐흐. 자, 카드가 나왔어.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뭐 사람 별로 없네. 우리 집에서 한 20분 거리야. 의정부 코스트코 마냥 단층으로 돼 있어서 너무 편해. 싸다고 해서 따라갔는데 이상하게 엄청난 돈을 내고 나오는 코스트코. 여긴 테레비 코너. 70인치 샤프 테레비 700만원 정도네. 오, LG 시그니처 OLED 테레비도 보인다. 해외에서 열일하는 LG 화이팅! 이렇게 당당하게 자리를 잡다니. 이제 야구만 잘하면 되겠네. 가격은 세일해서 578만원 정도. 와, LG 스타일러도 보여. 이거 효과 있냐? 나는 정장을 1년에 한 번도 잘 안 입어서 필요 없는 물건. 아무튼 대단하다 LG. 과자 코너에 오니까 일본 코스트코인 게 실감나. 다른 일본 슈퍼에서 볼 수 없는 거대 포장들이 눈에 띄네. 아들이 좋아하는 자가비도 박스로 팔고 있고. 일본 이상한 오징어 캐릭터. 일본 느낌. 베비스타 라멘 과자도 거대한 포장으로 팔고 있어. 어우야, 부담돼. 코스트코 하면 시원한 시식코너지. 아무리 부자도 줄 서서 먹는다는 코스트코 시식코너. 난 이쪽이 눈에 띄더라. 바로 찌지미. 찌지미 부침개 키트. 어떤 맛일까? 먹어보니까 진짜 피자와 냉동 피자 차이 느낌? 아무튼 일본 진출 비비고 흥해라! 다음은 빵 코너. 코스트코 빵 사서 나도 비싸게 팔아볼까? 죄송. 여기는 치킨을 다리째로 시원하게 나눠주네. 어쩐지 사람이 많더라. 다음은 고기 코너. 한국 코스트코는 고기 코너에 사람이 무지 많은데 여기는 썰렁하네. 나는 고기 사러 코스트코가. 미국서 10년 넘게 먹고 있는데 내 뇌는 아직 멀쩡하네. 미국산 고기 얘기 시작하면 할 말이 많지. 우리는 왜 늘 누군가 기획한 위험에만 항상 풀발기하고 사는지 모르겠어. 여기는 코스트코에도 고급스러운 일본산 흑모 와규가 들어와 있네. 69,000원 정도. 여기는 이꾸라, 연어알이랑 촉촉 메루치. 이런 거 보니까 여기가 한국은 아니구나 느낌이 든다. 연어, 참치 이런 거를 다양하게 버무려 놨어. 버물버물. 이런 건 진짜 많이 다르다. 북해도산 털게네. 갑각류는 왜 늘 맛있을까? 그리고 왜 비쌀까? 실컷 먹고 싶다.
자, 여기는 42,000원대 모에 샹동이 보이네. 모해 샹, 죄송. 이거 공항에서도 그래도 한 5만원 하던데. 29,000원짜리 로버트 몬다비. 내가 좋아하는 나파 와인인데 한국보다 확실히 싸. 화이트는 25,000원대. 흑흑. 미국보다는 좀 비싼데 한국보다는 훨씬 쌈. 이런 저렴이 버전은 13,000원대네. 이것도 한국 가면 2만원 위로 훌쩍 넘어가지. 한국에서 와인 좋아하면 서러워. 여긴 아예 오락기를 팔고 있네. 귀여운 스시 아니 일본 어린이가 게임을 하는 줄 알았는데 못하게 막아놨어. 치사한 코스트코. 가격은 49만 8천원. 후덜덜. 자, 다음은 레고 코너. 한 18,000원짜리 트럭 부담 없고 좋네. 레고 가격도 일본이 늘 저렴해. 한국에서 레고 좋아하면 또 서러운 일이 많어. 아들내미가 옆에서 서성서성. 서성하는 갈려나? 뭔 소리지? 자, 이제 계산할 시간. 다행히 오늘은 많이 안 샀네. 내일 모레 한국 갈 거라서 조금만 산 듯. 아들이 커서 요즘은 저렇게 한몫한다. 역시 아들을 낳아서 대를 이어야지 아무렴. 흑흑. 뭔가 이불을 또 산 것 같네. 여자들은 왜 자꾸 이불을 살까? 그리고 양파 스프 기대돼. 띠용! 웬 줄 서는 그림이 그려져 있지? 코스트코 하면 생각나는 핫도그 코너야. 가격대는 한국이랑 비교 불가. 왜냐하면 이걸 가격을 생각하면서 사 먹어본 적이 없어서. 불고기 베이컨, 여기서도 불고기 베이컨에. 일본인들이 우리의 불고기를 뺏어간다. 빽빽. 여기는 양파 코너. 이상하게 너무 깨끗해. 일본에도 코스트코 양파거지가 있을까? 락앤락 꺼낼 뻔했네. 양파 담아가서 김치 담궈야 되는데. 그렇게 코스트코 쇼핑 끝. 대체로 비슷한데 잘 보면 조금씩 다른 일본 코스트코. 무엇보다 이날은 한가해서 좋더라. 역시 일본보다는 미국이구나. 끝.